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4장입니다. 264장 찬양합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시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하나님 아버지, 심판당하는 현장을 보면서도 제 삶을 돌아보지 못하는 영적으로 무뎌진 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죄된 몸을 부정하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제 인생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걸림돌로 생각하지 않고 영생을 주는 생명의 교훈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 저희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총선의 준비로 말미암아 여야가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감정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감정들을 절제하고 아버지 아름다운 총선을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전 세계에 펼쳐있는 어두운 그림자들을 다 제거하시고 전쟁을 속히 종식시켜 주옵소서. 또 한반도의 하나님의 평화와 안전한 삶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 누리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시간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대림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갈망하고 앙망함으로 성탄 그 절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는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내 심령이 변화되고 하나님 내 삶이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에 일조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이 입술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수요 기도회로 저희들이 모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여 모이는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바냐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스바냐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것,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원령을 짓지 아니하며 돌무리를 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은 이튿날까지 남겨놓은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거소하고 간사한 사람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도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을 거느리게 하여 지나가는 자가 없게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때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라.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교훈을 받지 않으며 그분을 의뢰하지도 않을 때 패역한 성읍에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불의한 방백, 재판장, 선지자, 제사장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분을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면 거처만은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듣지 않았기에 온 땅이 소멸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이죠. 시작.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선지자는 선민의 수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성읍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바냐가 언급한 패역과 더러움 그리고 포악은 예루살렘 성읍이 가졌던 세 가지 유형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 가지 유형의 악한 모습은 다시 패역함과 더러움, 포악함이라는 두 종류의 죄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먼저 패역이라고 하는 말은 반역하다, 배반하다라는 의미로서 하나님을 배반한 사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거룩함은 더러움이라고 하는 말은 거룩의 반대 개념으로 예루살렘이 온갖 종류의 가증한 우상으로 더러워져 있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패역과 더러움은 예루살렘의 종교적인 타락과 악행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포악함은 인간에 대한 악행, 즉 윤리적인 죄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곧 다른 사람에 대한 억압, 학대, 탈취 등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악을 버리고 거룩한 삶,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2절이죠. 시작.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노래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노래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본절은 예루살렘의 공동체의 근본적인 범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범죄는 다름 아니라 패역함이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과 교훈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재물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거절하였으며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과 방법대로 삶을 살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3절 4절이죠. 시작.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 두는 것 없는 전지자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전지자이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여기서 네 종류의 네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서 방백과 재판장과 선지자와 제사장인 것이죠. 방백과 재판장은 정치 지도자라고 한다면 선지자와 제사장은 종교 지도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네 부류의 사람들은 다른 한편으로 보게 된다면 유대 전체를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본절은 이들이 한결같이 악한 일을 자행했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방백은 부르짖는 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는 백성들을 안위하고 보살펴야 될 그들이 오히려 백성들을 위협하고 그들에게 잔혹하게 세금을 가혹하게 억지로 거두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재판장은 이튿날까지 남겨놓은 것이 없는 저녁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방백과 결탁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도저히 살 수 없을 정도로 철저히 그들의 삶을 짓뭉개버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지자는 경솔하고 간사했다고 말합니다. 이들은 거짓 예언을 했다는 것이죠. 겉과 속이 전혀 다른 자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었다 말씀하고 있죠. 이는 제사장들이 그들의 본래의 신분과 직분과는 상관없는 불경한 삶, 배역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공통점은 모두 탐욕스러웠다라는 것입니다. 이 탐욕이 죄의 출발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출발점인 탐심을 벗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5절이죠. 시작.
그가 우리에게 계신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 알지 못하나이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선민들 가운데 계시며 의로우시며 불의를 행하지 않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시된 표현들은 앞서 제시된 선민들의 범죄상, 타락상, 그들이 저지른 악행과 선명한 대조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행사가 한결같이 의롭고 완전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을 선지자가 지적한 이유는 과연 무엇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1차적으로 선민들, 특히 선민 지도자들의 악행을 더욱 선명하게 부각시키기 위한 것이죠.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사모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6절이죠. 시작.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돌을 기게 하여 진하는 자가 없게 하였으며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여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열국을 심판하여 멸하신 사실에 대해서 회상하고 있는 말씀이죠. 여기서 여러 나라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과거의 심판에 멸하신 이방 나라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하기 전에 그곳에 거주하던 가나안 족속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열국을 심판하여 멸하셨다는 사실을 회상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멸하신 열국과 마찬가지로 타락하고 부패한 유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처럼 명백한 교훈을 받고도 하나님의 교훈을 받지 못해서 열국의 악한 행위처럼 악한 행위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늘 반면교사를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나라 전체에 대한 예언이지만 우리도 역시 개인적으로 들어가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악한 삶, 죄악의 삶을 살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7절이죠. 시작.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지 아니할지니 너희 본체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경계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열국을 심판하신 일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열국을 갑자기 심판하신 일을 설명하고 있는 것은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죄로 인해 심판을 당한 열국을 보고 반성하여 돌아오도록 권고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심판당한 열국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돌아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의 하나님이지만 사랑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질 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간절한 사랑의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8절이죠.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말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숨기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손을 들리라.
여기서 너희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 곧 유다의 남은 자들로 대표되는 세상 만민 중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 세대의 남은 자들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만 세대의 경건한 성도들, 죄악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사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악을 버리길 원합니다. 거룩한 삶, 도덕적, 윤리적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방 나라들이 죄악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은 유다의 죄악이 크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이와 같이 너희들을 멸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고 듣지 않았으므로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지르고 있지 않는지, 악행을 저지르고 있지 않는지를 살펴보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거듭 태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대한민국의 어지러운 정치적인 상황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어려운 경제적 상황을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세계적으로 펼쳐있는 전쟁의 모든 소용돌이를 막아주시고, 특별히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져온 우리 교회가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만을 대망하는 귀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 그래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로 역사하여 주시고 입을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환우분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대림절 기간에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원 남은 자를 위해서 특별히 오늘 수요 기도에 모일 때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참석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시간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악을 버리고 거룩한 삶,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해서 우리가 죄악을 짓고 아버지 불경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을 돌리지 않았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을 이루며 주관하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제단에 세워주시고 인도하였사오니 하나님 참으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온전한 성을 이뤄가는 귀한 하나님의 인도하는 성을 이뤄가는 귀한 아버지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아버지 하나님 이방들의 멸망의 어떤 징조를 보고 아버지 그들의 죄악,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을 싸우며 명령대로 살지 못하고 명령대로 주님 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행하시는 그 모든 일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여전히 죄악을 지어왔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다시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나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의 삶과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행하는 것인지 분별하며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명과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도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만 우리의 힘이시고 능력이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대한민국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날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해 주시기 원하며 다른 예배 되게 하시고 온전한 예배 되게 하시고 성삼적으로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능력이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주의 거룩한 영광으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 추운 날씨에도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모든 것들을 경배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가정 양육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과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하나님의 교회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아버지 하나님 헌법대로 아버지 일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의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바닥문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이루시는 저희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찬양하며 경배하며 저희들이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경건의 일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경건의 능력을 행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수요 기도회로 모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단에 행하고 있는 것 아버지 많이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영광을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대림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탄 점등식으로 우리가 나갑니다. 주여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하며 나를 돌아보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